곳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. 안에 육안으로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저는 아침에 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여기를 바로 가기보다는 점심을 먹고 여기 한번 저 전망대 올라가 볼게요. 안 보이죠? 근데 뭐지? 이런 느낌으로 쳐다봤거든요? 근데 오, 서퍼들이에요. 서핑 타고 있는 사람. 이게 강습인지 파도를 기다리는 건지 모르겠어요. 파도가 그닥 크지가 않은데? 예쁘네요, 여기. 안전요원도 멋지고. 여기 횟집 있는 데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보면 저기 암초에 오, 예쁘네요. 저기 한번 가보고 싶네요. 밥 먹고 나서 산책. 여기도 예쁜데? 아, 눈이 더 예뻐요. 카메라는 그닥. 그래도 저는 C, T 버스가 뭔가 했거든요. 근데 바다, 차, 버스인가 봐. 여기가 사천진 해변인가 봐요.
시티버스 그거를 C, T 이렇게 다르게 쓴 것 같아요. 주문진 방향. 여기도 예뻐요. 예쁘고 이 바닷가 해변은 사람 뒷모습마저 풍경이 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평선을 담아 보겠습니다. 평상을 깔아놨는데 이렇게 하나 쭉 줌으로 잡아당기고 저 가까이에서 이거 하나 딱 사진으로 찍으면 외로운 바닷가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저 가까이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줌이 아니라. 반대편은 뭐지? 편의점 데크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온수 샤워 빨간색이 있어가지고 좀 대비적인 거고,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평상이 있어. 이렇게 한번 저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예쁘네요. 봐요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당기기만 해도 예쁜 사진이 나올 거예요. 우와, 예뻐. 이렇게 바닷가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저기 무슨 다이빙 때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줌 당겨보면 사람들이 포토존이라 한 사람씩 교대해요. 이렇게 사진 찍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또 사진 찍으러 올라가고 교대해서 막 찍어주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혼자 하는 사람 불리하겠는데? 저기가 고시라, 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
아니, 저작권 걸리겠다. 음악 소리 들리는데? 상상 펜션, 그 다음에 드림 비치 펜션 이렇게 보면 와, 바로 앞이에요, 바닷가. 그리고 여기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저기 서프보드에 40 땡땡, 그 다음에 비치 옆에서 봤을 때 저게 뭐지? 왜 저기서 사진을 찍지 했는데 여기 사천이니까 숫자로 4천을 써놓은 것 같아요. Welcome 사천 비치 마켓? 마켓은 왜 써놓은 거야? 이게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잘 나올 것 같아요. 와, 진짜 뒷모습마저 풍경이. 정면에서 찍어볼게요. 옆면은 이렇게 되고. 와, 죽인다 진짜. 좀 부러운 건 이런 펜션? 너무 가까운 바닷가 가까운 펜션이 부러워서 찍다 보니까 풍경이 좋네요. 우와, 예쁘다. 예뻐. 진짜 예쁘죠? 이게 눈으로 보는 크기 정도인 것 같아요. 와, 야, 진짜 바다는 역시 동해. 와, 햇볕 뜨니까 더 명암이 살아나고 바다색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흐렸을 때하고 봐봐요. 바다색이 중간에 약간 모래빛이 섞여져 있어요. 좀 영어 쓰면 에메랄드라고 말하던데, 바다색이 정말 특이하다. 그 다음에 찍고 싶었던 게 이거 파라솔. 이렇게 우산형 파라솔 찍고 싶었는데, 아 제발 사람이 없어져야 이거 찍고 싶었어요. 저거 딱 하나 펴져 있어. <laughs> 우산 다 접어져 있고.
서퍼들 기념사진 찍나봐요. Welcome 4000이니까 4000 beach. 코로나 맥주 먹어도 좋겠네.
요 정도 알지? 요 정도 내 다리가 길어 보여. 알지? 왼발로 찍어야지.
서핑, 가족 서핑 전문학교, 강릉 서핑학교 여기네요. 서프가 여긴가 봐요.
사람은 인생이
이렇게. 어? 서프스쿨 있고 이렇게 딱 무슨 바다색 이러지? 진짜 신기하네. 하고 하늘 구름색하고 예쁘고요. 블루마운틴 이름이 예쁘잖아요. 바닷가 바로 앞에. 그런데 번역하면 청산인데. 근데 더 놀란 건 이거 여기 바로 옆이잖아요, 여기가. 근데 마치 외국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봐요? 이렇게 야자수 하늘. 솔직히 저 보니타카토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 풍경이 우리나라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더구나 여기 의자, 이거 외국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. 이렇게 Go with the flow, 흐름을 타라는 말인 것 같아요. 차도 약간 외국식 차고.
여기가 포이푸? 어떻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외국식 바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아까 여성들이 있어가지고 못 찍었거든요. 치안을 <laughs> 오해받을까봐. 네. 예쁘죠, 여기 분위기가. 곳이 있고요. 여기는 완전 또 새로운 풍경이에요. 짠 따란. 제발 저작권 걸리지 말아라. 새로운 풍경이죠. 저기서는 이게 안 보였는데, 파라솔 비치랑 사람들이랑. 여기 풍경이 더 좋아요. 사람들 있는 풍경. 더워 보인다. 더워 보였는데 물놀이 하네. 다행이네. 어? 주워 가지고 온다. Nice, nice. 쭈쭈쭈쭈쭈, good job 하시겠네. 잘했어, 잘했어. 야. <laughs> 턴.
아, 말 정말 잘 듣네, 쟤. 저 차 뒤로 보이는 게 바다색이거든요? 근데 바다색이 정말 여기 다채로워요. 이렇게 보면 저 뒤에가 바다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갑자기 색깔이 바뀌어요. 거의 낙산사에서 보는 에메랄드빛 비슷하다고 할까? 약간 그린? 초록? 녹색? 연녹색? 아무튼 물빛이 이러다가 또 저쪽으로 이렇게 하면 모래 사장이 섞여서 그런지 물색이 연해지다 진해지다 또 갑자기 뭐랄까 뭐 그랑블루 색이 이렇게 났다가 또 녹색이 났다가 진짜 여기 물색 다양해요. 바다색이. 차 뒤로 보이는 바다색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를 찍게 되는. 저기 주문진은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좀 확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다색 찍어볼게요. 좀 보인다. 바다 색깔 다른 거. 어노. 예, 잘 찍히길 바랍니다. 바다색. 와, 여기서부터 또 색깔이 달라져요. 그 다음에 저 먼 바다. 이제 뒷모습은 괜찮겠지? 아까 참았던 바다색을 가리고 있었던 사람들.
여기 특이하네. 저 차 뒤가 바다예요. 근데 내리막길이라 마치 바다가 둘러싸고 있는 듯한 느낌? 예쁘다. 바위섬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등대. 아, 바다색. 그 다음에 바다색 한번 보세요. 좀 올라가 볼게요. 응? 애들 물놀이 하는 바다색 예쁘죠? 바다색이. 그 다음에 저 멀리 바다색. 저기는 경포겠다. 이 섬에 이렇게 돌다리를 연결시켜가지고 가족들하고 애들하고 노는 모습이 좋아 보이네요. 저기 그렇게 깊지 않은가 봐서 여기 파라솔 색감이 오, 날아간다. 또 이러면 또 고맙죠. 저 사람들에겐 불편하겠지만 예쁘네요. 바닷가. 여기 경포 돌고래 횟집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대포항의 돌고래 회센터 아니고요. 여기 사천 해변가 돌고래 횟집입니다. 회덮밥 먹어보려고요.
저희는 요새 그런 거 나오잖아요. 싱글싱글 이래가지고. 근데 처음에 제가 그거를 사고
아니는 그런 거 전혀 안 하는데.
근데
돈을 모아서 그러고 한 달에
그래서 저도 그거를 사고 싶어서 가려는 건데 그거 사려고 아니 왜 따로
송금이나 넣겠지. 왜 그런지 총 있는 건데 왜 다루냐고.
그랬어요. 그래서 그냥 샀는데 아마 가이나.